안녕하세요. 사랑빈 여러분 반갑습니다. 미스터트롯 삼 위기의 김용빈 가수가 개인 무대로 준결승전판 뒤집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 이월 이십칠일 목요일 밤 열 시 방송되는 TV조선 미스터트롯 삼십 회에서는 준결승전 일 차전 이 라운드 개인 미션이 진행됩니다. 이제 남은 트롯맨은 열네 명. 준결승전에서는 패자부활전도 추가 합격도 없이 오직 열 명의 트롯맨만이 살아남는 만큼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하고 피 튀기는 트롯 서바이벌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그런 가운데 김용빈이 이 라운드 개인 무대로 대역전 드라마를 쓸 수 있을지 뜨거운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김용빈은 온라인 대국민 응원 투표 육 주 연속 일 위에 오르는 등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고 있는 상황. 하지만 지난주 준결승전 일 차전 중간 순위 오 위에 머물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. 이날 김용빈은 고 현철 레전드의 곡 중에서도 경연곡으로 쉽지 않은 정통 트롯곡으로 승부수를 던진다고 알렸습니다. 현역 이십이 년차 김용빈의 고난도 승부수에 중간 순위 톱 삼 손빈아, 최재명, 춘길 역시 덩달아 긴장했다는 후문. 과연 위기의 김용빈이 이 라운드 개인 무대로 순위 판도를 뒤집을 수 있을지 본방송이 기다려집니다. 또한 준결승전 개인 미션에서는 예상치 못한 혹평과 뜨거운 찬사가 이어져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증폭시킨다고 합니다. 무서운 상승세를 이어가던 트롯맨에게 맥 빠진 무대, 노래에 졌다라는 살벌한 평가가 쏟아지는가 하면 영탁 마스터는 완벽한 보컬이다, 존경한다라며 자리에서 일어나 트롯맨에게 구십 도로 인사했다고 해 궁금증을 더합니다. 올라온 스포일러에 의하면 김용빈은 손빈아에 이어 이 위를 기록했다고 하는데요. 이날 마스터 점수는 최고점과 최저점만 공개한다고 알렸는데요. 손빈아에게 최저점이 백 점이라고 알렸는데 이게 사실이라면 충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. 네 명은 무조건 탈락하는 준결승 일 차전. 운명의 톱 십을 확인할 수 있는 TV조선 미스터트롯 삼는 이월 이십칠일 밤 십 시 방송됩니다. 이날 네 명의 탈락자는 이지훈, 강훈, 임찬, 홍성호로 알려졌습니다. 끝까지 잊지 마시고 김용빈 가수에게 매일매일 투표에 참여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